이런 옷 입을 때 이런 속옷을 골라 입습니다. 가장 비치는 게 화이트였답니다. 얘를 착용했을 때 비교를 딱 보시면은 브라 밑에 착용하는 브라. 그건 내 맘이지? 여기는 여러분 세나. 오늘 옷은 히비스커스라는 브랜드의 원피스인데요. 이 원피스의 비밀이 뭔지 아세요? <laughs> 뒷판은 이렇게 시원하게 파여 있습니다. 지난번 속옷 사이즈 이러면 안 맞는 겁니다 영상을 아니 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지? 너무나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의 특징이 뭐냐면은 같은 문제로 고민하고 계셨던 많은 분들이 댓글을 정말 진정성 있게 많이 달아주셨어요. 그래서 오늘은 속옷 시리즈 제이 탄으로 이런 걸 준비했습니다. 저는 이런 옷 입을 때 이런 속옷을 골라 입습니다. 지난번 속옷 영상 댓글을 보니까
저는 속옷 이것저것 고르는 게 귀찮아서 그냥 브라렛으로 퉁치고 다닙니다.
와호, 그거 참 편한 삶이로겠군. 각자 자기가 할 수 없는 것을 부러워하기 마련이야. 오늘 영상은 나는 니플 패치만으로 오케이, 브라랩만으로 완전 가능 이런 분들한테는 의미가 덜한 영상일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러면 어떤 분들한테 더 핏한 영상이 될 것이냐? 아무 지지 없이 그냥 걷거나 달리면은 좀 아픈 분들, 그리고 사이즈가 좀 두각되는 게 싫었던 분들, 컵 크기가 크다 보니까 너무 밑에 와 있는 거 아니야 처럼 보이는 분들, 어떤 속옷들과 매치해서 내 체형을 어떻게 보정하는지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상황, 저는 대충대충 집 앞에 편의점 나갈 때는 요런 거를 착용하고서는 나갑니다. 혹은 회사원 비채널에서 잠옷 입고 찍는 영상들, 잠옷만 입으면 약간 도드라지더라고요. 사실 얘는 지지력이 좀 사이즈가 있는 분이다 싶으면은 거의 없는 제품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. 처음에 새 거를 사서 입으면은 약간의 지지력 뭐 있다고 칠 수 있지, 세탁을 계속하면 할수록 많이 늘어나가지고 그 지지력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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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 제품에 뭐 백 퍼센트 만족하고 있는 것도 <laughs> 아니거든요. 얘를 입었을 때 저는 살짝 여기가 이렇게 뜹니다. 그리고 사이즈가 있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이 어깨끈이 너무 가늘면은 오히려 그게 더 아프거나 어깨끈이 살려줘 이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깨 밴드도 이렇게 넓어야만 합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제 스스로의 모습을 보고 허걱 싶었던 게 뭐냐면은 안에 요거를 입고 겉옷으로 조금 핏한 니트를 입고서는 생방송을 했어요. 그랬더니 배에 달려있는 거야. 좀 안에 좀 잘 갖춰 입을 걸 싶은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, 그래서 저는 요거를 아주 편하게 옷 입을 때 거의 니플 패치 대신 해가지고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상황, 여러분도 여름에 티셔츠 이런 걸 입거나 아니면 교복 와이셔츠 혹은 하복을 입을 때도 비침이 많이 신경 쓰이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. 속옷의 비침 정도가 내 피부색보다 밝을수록 더 눈에 띄고 비칩니다. 그래서 어떤 색깔이 가장 덜 비치고 어떤 색깔이 가장 잘 비칠까를 여러 가지 속옷과 함께 테스트를 해봤는데 화이트, 아이보리, 베이지, 커피, 브라운, 뭐 블랙 요렇게 그라데이션이 있다고 치면은 제 피부톤 약간 베이지와 커피 사이쯤인 것 같거든요. 그랬을 때 커피, 브라운 요게 가장 덜 비치고 가장 비치는 게 화이트였답니다. 그래서 저는 화이트 티셔츠 혹은 얇은 티셔츠 입을 때 주로 커피색 계열을 많이 입습니다. 요건 비치는 명도에 따라서 다른 컬러군에도 적용이 됩니다. 밝은 핑크색보다는 아예 빨간 게 덜 비쳐요. 베이비 블루보다는 아예 파란색, 아예 네이비가 덜 비칩니다. 여튼 속옷이랑 상의 한 장이랑 이렇게 입고 싶을 때 비침을 만연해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은 내 피부색보다 어두운 색 속옷을 선택하면 된다. 그리고 세 번째 상황입니다. 덩치도 좀 있고 사이즈도 좀 있는 제가 달라붙는 상의를 입었을 때 걱정되는 게 뭐냐면은 여기가 요렇게 볼륨이 생기면은 이게 다 내 옆통 같아 보이거든요. 두 번째로는 사이즈 큰 분들은 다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. 중력이 있으니까. 특히나 아까 보여드렸던 것 같은 지지력 없는 속옷이랑 여기가 안 파여 있고 심지어 목까지 올라오던데 이 가슴팍에 아무 장식도 없다. 그러면 진짜 여기에서 비피점까지 오백 미터 같아 보이거든요. 그때 저는 지지력이 확실해서 위로 올려주고 그리고 옆구리 살들을 쫙 안으로 모아주는 그런 속옷을 입습니다. 바로 얘인데요. 안쪽에 와이어가 아니라 몰드형 브라라 가지고 여기가 짓눌리거나 빨개지거나 하는 일이 별로 없고 요런 컵 모양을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이게 일명 뾰족가슴 컵인데 <laughs> 어쩔 수 없어. 난 여기가 이렇게 펑퍼짐해지면은 그게 다 옆통 같아 보이니까 여기를 쫙 모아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 얘가 옆에 살을 쫙 이렇게 눌러주면서 약간 이렇게 위로 올려주는 지지력도 있다 보니까 컵 모양이 좀 뾰족컵입니다.
어, 저는 뾰족한 완전 극혐이고요.
뭐 이런 분들도 있던데 <laughs> 사이즈가 있으면은 어떤 어떤 선택지를 찾다 보니 혹은 속옷법을 하다 보니 뾰족컵으로 도착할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얘가 사이드가 되게 넓잖아요. 그래서 얘가 겨드랑이까지 와줍니다. 너무 편안하게 이 부유방까지 싹 모아주거든요. 그래서 여기 모아주고 여기 쫙 올려주고 해가지고 이 옆에 라인이 되게 슬림해 보일 수 있게 해줘요. 지지력 없는 브라와 얘를 착용했을 때 비교를 딱 보시면은 아하, 아시겠죠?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망할 놈의 레이스 좀 없었으면 좋겠어. 그냥 민무늬였으면 좋겠어. <laughs> 근데 민무늬라는 선택지가 이 브랜드에선 나오지 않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못생긴 레이스를 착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이즈가 있는 분들은 그냥 걸어다니면은 여기가 아프고 여기가 아파가지고 뛰라고 시킨다? 명존세 나가는 거거든요. <laughs> 사이즈가 있는 분들이 와이어 브라를 또 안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가 아파진다. 그리고 스트랩이 가느다란 브라를 착용하면은 어깨 파인다. 또 한 가지가 여름 되면은 여기로 땀 찬다, 여기로 땀 찬다. 이런 문제들이 있을 텐데요. 이거는 언더브라입니다. 브라 밑에 착용하는 브라. 야, 이걸 두 겹 착용한다고 답답하고 골치 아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요런 선택지도 지구상엔 있다. 요 정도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를 브라 밑에다가 맨살에다가 착용을 하는 거예요. 딱 그 와이어 부분이 여기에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와이어가 맨살에 닿으면서 막 쓸리거나 아프거나 할 수 있는 거를 얘가 좀 커버를 쳐줄 수 있고, 요 가운데가 고무줄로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요 가운데가 이렇게 싹 들어갑니다. 이렇게 쓰리디로 감싸주거든요. 그래서 여기로 땀 흐르고 땀 차는 거를 얘가 좀 받아준다. 그리고 어깨끈도 살짝 이렇게 돼 있어서 얘가 브라 어깨끈보단 좀 넓잖아요. 그래서 어깨끈의 살패임도 방지해준다. 얘는 소재가 백 퍼센트 실크예요. 그래서 되게 얇고 꽤 가볍습니다. 그리고 다음 상황은 박스핏 상의를 입을 때, 혹은 여기에서 그냥 허리선 없이 툭 떨어지는 박스핏의 원피스 같은 거 입을 때 사이즈가 있는 분들은 이렇게 가슴 타고 가다가 여기서 툭 떨어지면은 그만큼 옆통이 다 배 같아 보이거든요. 속옷단에서 그거를 살짝 보정해줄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. 작아 보이는 브라입니다. 얘가 올리고 모아서 약간 위치는 높이되 좀 뾰족가슴으로 보일 수 있었던 거잖아요. 요거는 넓게 모으되 좀 눌러서 이 앞 높이를 조금 줄여주는 느낌이 있는 브라입니다. 박스한 핏을 입었을 때도 여기가 이렇게 벙벙해지는 느낌이 훨씬 덜해지면서 그나마 덜 배뚱뚱이 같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안에 와이어가 있긴 한데요. 가운데가 이렇게 파고 들어오지 않는 L자형 와이어라서 그나마 U자형 와이어보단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이 있고, 가운데가 이렇게 덧대어져 있죠. 높이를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 거니까 가운데의 천에서도 살짝의 힘을 받아가지고 살짝 눌러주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사이드가 아까 얘만큼 막 이렇게 넓진 않지만 그래도 얘가 L자 와이어로 이렇게 타고 올라와가지고 겨드랑이도 꽤 높이까지 올라와 줍니다. 그래서 여기에 삐용하는 거 없이 깨끗하게 이렇게 싹 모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. 또 어떤 때 많이 착용하냐면은 가슴 둘레 때문에 상의가 안 들어갈 때 전 요거를 많이 착용합니다. 아무래도 눌러주다 보니까 안 들어가던 것도 들어갈 수 있게 되고 그렇더라고요. 그리고 여러분, A컵, B컵만 컵 안에다가 패드 넣는 거 아닙니다. 얘도 되게 큰 컵인데요. 여기에도 패드 포켓이 있습니다. 짝가슴 맞추라고. 좌우 완전히 대칭인 사람 아무도 없죠. 저도 왼쪽 오른쪽 눈 다르고 발 사이즈 왼쪽 오른쪽 다르고 가슴도 왼쪽 오른쪽 다른 사람 정말 많아요. 그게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. 그중에서 특히나 나는 이 왼쪽 오른쪽 차이가 많이 난다 라는 분들은 컵이 꽉 차는 쪽에 속옷 사이즈를 맞추되 살짝 비는 쪽에는 패드를 사용해서 맞추면 됩니다. 간단하죠? 그래서 큰 컵에도 이렇게 패드 포켓이 나오는 것이다. 대부분의 여성들은 나는 작고 벌어져 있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, 여러분, 여자 사람 인간은 아무 지지력도 없다면 여기에 골 생기는 사람이 없는 게 당연합니다. 실제 인간은 F컵, K컵 때도 절대로 원피스 나미 같은 그런 비주얼 없습니다. 가슴골이라는 그 판타지는 진짜로 판타지일 뿐이다. 연예인들이 우와 이렇게 하고 나온다? 되게 지지력이 좋은 속옷을 입었거나 드레스 밑에다가 뭐 누브라랑 테이프랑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한 겁니다. 그래서 편안한 우리의 신체 생활에서는 가슴골이라는 거는 얘네를 짜부시켜 만든 주름에 지나지 않는다. 그리고 내가 속옷을 뾰족컵을 입든 지지력 없는 속옷으로 내 몸 라인대로 살든 그건 내 맘이지. 그리고 컵이 큰 제가 이 브라 컨텐츠를 연구하기 위해서 여러 나라의 속옷들을 다 사봤는데요. 일단 한국 브랜드로는 제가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속옷이 많지가 않았어요. 뭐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이 추천한 속옷을 입었어도 되게 불편함이 있었고요. 요즘 인스타 광고 보니까 옆가슴을 채워주는 속옷, 더 wavy하고 curvy한 체형으로 보이게 도와준다라는 속옷이 있더라고요. 그래, 사람의 취향과 욕구는 참 다양하구나. 사람 따라 취향 따라 여러분이 원하시는 바를 선택하면 되겠죠. 저의 취향 선상에서 나는 요런 요런 것들을 착용하고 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렸습니다. 그러면 바이!